오늘 부산역으로 출장을 왔어요. 그래서 라마다앙코르부산역에서 투숙을 하며 배민을 시켰는데 오늘은 부산역 근처에 있는 돼지 막창 1인 세트를 시켰는데 엄청 또 푸짐하게 왔고 벌써 너무 배고파서 계란찜 한 입 먹어버렸어. 이거는 참치 마요 주먹밥. 이렇게 이게 세트가 19,000원이고 맥주를 시켰는데 병맥주라고 안 나왔지만 3,000원 추가해서 맥주 시켰더니 병맥주가 와서 매우 당황. 병따개 레스토랑에 가서 빌려서 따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주먹밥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4연승을 기록하고 있는 제카 사라기 선수입니다. 실제로 경기
혼자서 먹기에는 너무 양이 많은 것 같아요. 둘이 먹기에는 좀 양이 좀 애매하게 적은 것 같고 그냥 숟가락에 떠먹을게요.
그 MMA 단체 중에 인도네시아
맛있다.
또 무대에서 너무나 뛰어난 활약을 펼쳤고 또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라이트급 top3 안에 들 정도의 평가를 받고 있는 제카 사라기를
쌈이랑 싸먹어야지.
기원빈 선수가 마주하겠습니다.
쌍추. 고추.
위해서는 누구보다 탄탄한 복싱 스킬과 레슬링
마늘.
아, 그리고 일단 지금 등장하는 코너진이 너무나 화려합니다. 코리안 좀비 정찬 선수, 또 좀비 팀의 또 정훈 선수, 박원 선수가 같이 동행하고 있습니다.
네,
기원빈 선수에겐 정찬성이 있습니다. 더 든든합니다. 자, 기원빈 선수와 함께 정찬성.